오늘 한눈에 보는 그림으로 미국 역사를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미국이란 나라가 어떻게 초강대국이 되었을까? 한번 생각하면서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미국의 역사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먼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중국인이 미국인에게 물어봤답니다. 너네 뭐하는 애들이냐? 당장 정체를 밝혀라 하고 물었답니다. 그때 미국인이 답을 했습니다. I am an American. 그렇게 답을 했습니다. American, 메리젠 이란 식으로 어형을 바꾸어다가 결국 메이구어라고 표시하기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대로 우리나라의 그 조선시대 말입니다. 전해져서 현재 미국 메이구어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미국이 아름다운 나라라서 아름다울 미자를 쓴 것은 아닙니다. 일본에서는 미자를, 아름다울 미자를 쓰지 않고 쌀 미자를 쓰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한국에서는 미국을 아름답게 보았고 일본에서는 쌀이 미국에서 많이 나온다고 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원이 어찌되었든 간에 미국이 현 세계 최고 강대국이라는 사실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오늘 이 미국 여담으로서는 미국의 국방비가 천조가 넘는다고 하여서 한국에서는 네티즌들이 사이에서 미국을 천조국이라 그렇게 불리기도 한답니다. 재밌습니다.
미국의 국토는 러시아, Canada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큽니다. 미국 서부에 위치해 있는 엘에이와 동부의 뉴욕까지는 삼천구백사십 킬로미터, 비행기로 간다 할지라도 다섯 시간이 걸리는 셈입니다. 한국은 최대 거리가 김포에서 제주 공항까지 약 오십 분이면 가버립니다. 그만큼 미국의 영토는 광활합니다. 그런데 미국이 초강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집, 직접적인 원동력이 바로 북아메리카 대륙에 있다는 것 역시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러시아 영토는 미국보다 약 이 배가 큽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러시아의 총경작지는 미국의 칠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미국이 강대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비결은 아메리카 대륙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비옥하고 온화한 기후를 가진 영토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축복받은 영토는 약 오백 년 전만 하더라도 유럽에 잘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콜럼버스의 항해가 있기 전까지는 아무도 몰랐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 미국에 콜럼버스가 북미 대륙의 존재를 유럽에 알렸던 십오 세기 중세 유럽은 우리가 말하고 있는 대양해 시대라고 부르는 신대륙 개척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요 타깃은 당연히 미국을 포함한 아메리카 대륙이었습니다. 신대륙 개척기에 있어서 개척하려는 자와 막으려고 하는 자 사이에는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있어졌습니다. 살기 위해서, 침략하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치고 싸워야 했습니다.
천사백 년대의 광활한 아메리카 대륙은 국가 전체를 갖추지 못했습니다. 대신 토착 원주민들이 부족을 이루며 살고 있었습니다. 소위 인디언이라 불렸던 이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언제부터 미국 땅에 살고 있었을까 하고 한번 의문을 던져보기도 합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이들은 천오백 년 전 빙하기 바다의 수위가 낮아졌을 때에 북아시아에서 현재의 알래스카 대륙으로 건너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주민들은 북아메리카 전역에 퍼져 현재의 미국 땅을 최초로 지배한 인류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미국은 그때부터 인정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한번 깜짝 퀴즈를 한번 내볼까요? 아메리카 대륙을 처음 발견한 사람은 누구일까? 하고 퀴즈를 한번 내봅니다. 일 번 필그림 파더스, 이 번 크리스토프 콜럼버스, 삼 번 조지 워싱턴, 사 번 아브라함 링컨, 오 번 정답이 없음. 어느 것이 맞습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어느 것이 맞습니까? 정답은 오 번입니다. 이들이 모두 미국인의 것을 맞지만 사실 아메리카 대륙을 처음 발견한 사람은 앞서 설명한 것처럼 미국인이 아닌 원주민들이었습니다. 어쨌든 아메리카는 천오백 년 전부터 원주민이 서로 오손도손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세계 역사의 물줄기를 통째로 바꾸는 획기적인 사건 하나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이었습니다. 그는 이탈리아의 탐험가였습니다. 천사백구십이 년에 항해를 시작해 그해 시월 십이일에 지금의 바하마 제도에 상륙하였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메리카 대륙을 콜럼버스가 처음 발견한 유럽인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사실 그보다 오백 년 앞서서 노르웨이의 바이킹족이 미국 땅을 먼저 발견했습니다. 이 바이킹족, 다만 바이킹족은 미국 땅을 발견만 하고 정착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콜럼버스가 미국 땅을 발견한 이후 유럽인들이 본격적으로 아메리카에 진출하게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 신대륙 발견은 세계 역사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콜럼버스의 발견이 계기로 되어서 많은 유럽인들이 미국으로 건너왔기 때문입니다. 여기 천오백 년 동안 서로 전혀 모른 채 잘 살고 있었던 유럽인들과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콜럼버스의 발견 이후로 지속적인 관계를 맺고 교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언급했던 대로 콜럼버스는 천사백구십이 년 시월 십이일에 바하마 제도에 발을 들이면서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이날을 기념하여 매년 시월 두 번째 일요일을 콜럼버스 데이로 정하여 놓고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콜럼버스 데이 시월 십이일은 유럽인들에게는 매우 기념비적인 날인지는 몰라도 정착하고 있는 미국 원주민들에게는 가장 비극적인 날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메리카 원주민 입장에서 보면 유럽인들과 교류는 파멸을 가져다 주었던 재앙과도 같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십오 세기 후반 유럽인들이 대거 몰려오게 되면서 원주민들은 팔십오 퍼센트 이상, 약 육천사백 내지 팔천오백만 명이 죽었습니다. 이들이 이토록 짧은 시간 내에 전멸했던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 그들은 유럽인들과 같이 딸, 딸려온 질병들 때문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인류를 괴롭혔던 전염병들은 대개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류가 앓는 전염병은 바로 가축에 의하여서 옮겨졌다는 것입니다. 농경을 시작하면서 인류는 가축을 기르기 시작했고 이로 인하여 가축으로부터 질병을 옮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한번 볼까요? 위에 표를 보면서 그 실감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가축 이용이 많은 혜택을 주었지만은 인류는 그만큼 희생을 치루어야 했습니다. 여기에 닭이 주는 것은 인플루엔자였고, 개는 홍역이었고, 돼지는 인플루엔자였고, 소는 천연두, 디프테리아, 결핵 등이었습니다. 말은 감기병을 주었고, 물소는 나병을 주었습니다. 심각하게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유럽인들이 대거 몰려오자 이러한 전염병에 대한 면역력이 전혀 없던 원주민들은 속수무책으로 쓰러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콜럼버스의 아메리카 대륙의 발견으로 인해 인류사에 있어서 가장 치욕스럽고 있어서는 안 될 사건들이 발생되고 말았습니다. 노예 제도였습니다. 유대인, 유럽인들은 신대륙을 개척한답시고 아프리카에 있는 흑인들을 데려와 노예로 삼았습니다. 다시 말해 본다면 미국의 건국 역사는 곧 살육의 역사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따라서 적어도 이 사실을 알게 된 우리는 역사를 좀 더 넓은 시야에서 객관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십오 세기 유럽인들은 왜 그리도 신대륙 개척에 올인하였을까요? 엄청난 희생을 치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타임머신을 타고 십오 세기 유럽인으로 둔갑한다면 매일 이런 소문을 지겹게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네 아메리카라고 들어봤나? 거기 대서양을 건너면 신세계가 있는데 그곳에는 엄청난 보물들이 숨겨져 있다네. 우린 그것을 꼭 찾아야 하네. 이런 말 말입니다. 중세 유럽인들이 아메리카 대륙에서 그토록 찾고자 했던 것은 바로 보물, treasure이었습니다. 현재 만화에서나 나오는 보물섬이라는 허구가 실제 십오 세기 유럽인들에게 진짜였던 것 말입니다. 그리고 당시 유럽인들에게는 보물에 대한 환상을 심어준 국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스페인인이었습니다. 그들은 멕시코에 있는 안데스 산맥을 탐험하던 중에 매우 귀중한 보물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바로 은이었습니다. 이 보물의 발견으로 스페인은 일약 역사상 유례가 없던 번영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 은으로 인해 은화라는 화폐가 생겨 무역이 활성화되고 전 세계 부가 급격히 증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스페인의 신대륙 성공은 많은 유럽인들에게 보물에 얽힌 전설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러자 많은 유럽의 탐험가들은 엘도라도를 찾아 나서게 된 것입니다. 엘도라도는 스페인어로 황금의 것이라는 뜻으로 황금으로 만든 도시를 가리켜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많은 유럽 국가들은 아메리카 대륙, 즉 신세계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그 중에 아메리카 정복에 가장 적극적으로 팔을 걷고 나선 나라는 에스파니아, 스페인, 프랑스, 영국이었습니다. 당시 무적 함대로 불렸던 에스파니아는 십육 세기 초에 오늘날의 캘리포니아, 뉴멕시코, 플로리다, 남아메리카를 발견, 탐험한 다음 그곳을 자국 영토로 선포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영국은 에스파니아와는 달리 아메리카 중부, 중북부 영토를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이 선택은 신의 한 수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당시 영국이 지배했던 북아메리카 열세 개 식민지가 훗날 미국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곳을 영국이 아닌 스페인이 지배한 동시에 영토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현재 미국인들은 영어를 쓰지 않고 스페인어를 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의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인종도 앵글로색슨족이 아니라 히스패닉 계열이 되었을 확률도 많은 것입니다. 이처럼 역사를 접하다 보면 아주 작은 선택이 훗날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경우를 흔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역사가 재미있는 게 아닐까 한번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 에스파니아와 영국이 북미 대륙을 한자리씩 꿰차고 있을 때 다른 유럽의 강호들은 뭐하고 있었을까 말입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십오 세기 프랑스는 지금의 Canada 영토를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십칠 세기에 들어서는 미시시피 강을 따라 아래로 진출하면서 멕시코만 현재 미국의 중남부 지방까지 확장하였던 것입니다.
이 땅을 당시 프랑스의 왕이었던 루이 십사 세의 이름을 따서 루이지애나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이 현재 루이지애나 주가 되었던 것을 또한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네덜란드는 지금의 허드슨 강변, 즉 현재의 뉴욕의 자리를 잡고 뉴암스테르담을 건설했습니다. 그러나 천육백육십사 년에 영국이 이를 빼앗아 뉴욕이라고 이름을 바꾸어 버렸습니다. 참고로 볼 것은 네덜란드인들은 원주민들에게 맨하탄 섬 위에 있는 지도를 보면 좋겠습니다. 단돈 이십사 달러에 이것을 샀습니다. 이렇게 유럽의 강대국 영국, 에스파니아, 네덜란드, 포르투갈, 프랑스 등 등은 십오 세기부터 십칠 세기까지 아메리카 대륙 내에서 치열한 영토 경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점차 대세는 한 나라에서 집중되어 갔습니다. 바로 영국이었습니다. 당시 영국은 칼레 해전을 통해 무적 함대라 불리던 스페인 함대를 물리치고 대영 제국으로 승급하게 됩니다. 즉 당시 세계의 주인이 스페인에서 영국으로 바뀌었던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아메리카 신대륙 개척에도 아주 큰 영향을 주었던 것입니다.